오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는데 마침 결혼식이 저희가 지금 차가 없잖아요. <laughs> 근데 마침 다행히 저기 보이는 저 동그란 낙스빌 랜드마크 선스피어라고 하는 곳인데 저게 저 안에 이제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벤트도 할 수 있고 전망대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저기 안에서 오늘 결혼식을 한대요. 그래서 지금 집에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네. 오늘 마침 또 이 공원에서 코미콘도 열리는 날이라서 지금 그거 코스프레 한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저기 지금 기묘한 이야기에서 애들이 그 했었던 코스프레 했었던 <laughs> 고스트버스터?
이거 타고 가야겠다.
언니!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친구가 있네.
여기 다 결혼식 가시는 분들인가 봐. View가 너무 좋다. 여기서 하니까. 아, 이게 그때 언니가 말한 그건가? 가족들이 이제 자기가 갖고 각자 구워와가지고 이렇게 가져온다고.
맞네.
그럼 이거 직접 다 구우신 건가 봐. 나무는 가져가라고.
Now, you two are friends with, right?
Yeah.
Okay, gotcha. And you are the PhD students, or
<laughs>
I am.
you?
나 긴장했나 봐. 언니가 데리러 갔어.
And then, want any grapes?
White, please.
White?
Yeah. Thank you.
학교 교육을 그 똑같아. 우리 한국에서 되게 좋대.
Thing it was KIA, right? So my mom, they got married after 6 weeks, right?
The wedding.
I can do it over the phone, right?
I don't know.
That's how it works, right?
빵? 모닝빵?
Thank you.
<laughs>
Come on, bride and groom, come on. A little closer now.
이것도. 차 새로 구매할 때까지는 또 한동안 차가 없을 거기 때문에 <laughs> 비상식량을 쟁여놔야 합니다. 이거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. 이제 이사 가면 남편 점심을 싸줘야 될 것 같아서 meal prep 이 통이 눈에 들어오네요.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사 가기 전에 사면 짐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보류. 지금 복숭아가 오빠 종류가 많잖아. 이게 지금 peach가 노란 속살, 흰 속살, 넥타린, 노란 속살, 흰 속살 이렇게 있어. 어? 이걸 각각 한 종류씩 사면 미친 짓인가? 나 비교해보고 싶은데 맛을. 납작 복숭아까지 5종류 샀어요. 하나씩. 납작 복숭아, 넥타린 흰 거 노란 거, peach 흰 거 노란 거. 체리도 하나. 꿀까베기가 89센트. 세일하니까 사봐야겠어. 오늘 목표가 이거였어.
와, 진짜 크다.
세일하는 고기. 이거 사자. 괜찮지?
와, 이거는
아, 이 밑에 거 살까? 좀 작은 거 4번 먹는 걸로? 이게 낫지.
이게
좋다, 좋다.
저거 좀
이렇게 4덩어리에 27.67. 3만원. 곰치카 밥도 하나 담았어. 한국에 먹방 하시는 분 이름이 기억에 프란? 인가? 하는 그분이 몰티저스를 엄청 맛있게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몰티저스 미국 버전인 후퍼스를 하나 사겠습니다. 집에 바퀴벌레가 많이 나와서 구석구석에 디펜스 약 뿌리려고 찾아봤는데 주변에서도 이거를 추천해주고 인터넷에서도 이게 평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홈디포에 판다 그래서 왔는데 바로 입구에 있어요. 완전 인기템인가 봐요. 사자. 엄청 크다.
좋아. 이것만 있으면 안 들어오게 할 수 있는 거겠지? 드디어 왔다. 막 이랬는데 안에 안 들어있는 거 아니야? 헉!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이거 한 장 들어있어. 이야! 이거 보여도 상관없나? 자, 내가 볼게 뭐라 적혀있는지. 1100. 제가 며칠 전에 마트에서 복숭아를 종류별로 다 샀잖아요. 하나는 이거 납작 복숭아, 도넛 peach라고도 하던데 요거랑 지금 두 개 두 개씩, 이건 넥타린이고 이거는 peach거든요. 넥타린은 털이 없는 거, 털 없이 매끈매끈한 게 넥타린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peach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복숭아인데 이것도 흰 과육, 노란 과육이 있던데 이건 지금 어떤 게 하얀 거고 노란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둘 다 노란 거 같이 보이는데 일단 살 때는 하나는 흰 거 하나는 노란 거 사긴 했거든요. 일단 이거는 넥타린 흰색, 화이트 넥타린. <laughs> 이게 돌리면 빠져야 되는데. 지금 하나 먹어봤는데 우리 한국에서 먹던 천도복숭아? 그 맛 똑같아요. 이제는 이걸 노란색 천도복숭아. 아까 제가 원한 게 이런 느낌이었는데 저 흰 거는 좀 많이 익어갖고 이렇게 안 됐어요. 제가 지금 이 노란색도 먹어봤거든요. 근데 보통 흰색 복숭아도 그렇고 넥타린도 그렇고 흰색이 좀 더 비싼데 비싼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흰색이 좀 더 향이 풍부한 것 같아요. 맛은 거의 비슷한데 좀 단맛이 아까 흰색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이게 또 노란색인데 아이, 잘못 담겨 있었나 봐요, 거기 바스켓에. 근데 이게 아마 흰색일 거거든요. 그럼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되지 않을까요? 이거 좀 망한 거 먼저 먹어볼게요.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노란색.
이건 확실히 얘보다 새콤한 맛이 좀 강하고, 단 거는 확실히 이것도 흰색이 훨씬 단 것 같아요. 달아요. 이 복숭아 노란색이랑 피치 노란색이랑 넥타린 노란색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넥타린이 뭐라 해야 되지? 새콤달콤한 상큼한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 이 털없는 애들이 약간 그 과일스러운 새콤달콤한 맛이 강하고, 털 있는 이 복숭아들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? 그 중에서도 흰색 털 있는 복숭아가 제일 부드럽고 단맛이 강한 것 같고, 그럼 1등은 얘네요. 제일 맛있는 거는. 근데 약간 좀 상큼하고 오래 안 질릴 수 있는 그런 맛을 좋아하면은 넥타린이 더 나을 것 같고,
우리 흰색을 못 샀네, 근데.
흰색이 근데 이게 흰색 종류의 그거니까 어쨌든 흰색이 좀 더 달고 이게 훨씬 더 그거 하고 이게 최고지.
음. 진짜 맛있다, 이거는. 근데.
근데 이게 제일 비싸거든.
제일 비싸잖아. 어.
그리고 흰색 노란색 과육 비교해도 항상 흰색이 더 비싸. 그 이유가 있었어.
음.
다 뺏어 먹기 전에 나도 도넛 하나 먹어야지.
와, 진짜 달라.